야, 이것도 뭔 일이냐. 비육하는 소를 넣어놨는데. <laughs> 에헤이, 참 골 때리네, 골 때려. 아, 이거. 엄마 비육할 축사에서 송아지를 나오냐. 아, 춥지 송아지야. 지금 날씨가 장난 아닌데 태어났니? 받아본 건 아닌가 모르겠네. 오이 오이, 가, 가보자 가보자. 받아본 건 아닌가 모르겠네. 야야야 야, 야, 이쪽으로 이쪽으로, 야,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. 새끼탐이 심한 소가 있거든요. 어, 막 들이받는 경우가 생겨가지고. 그게 아니야. 얘도 들이받을란가 어쩔란가. 이 소로 새끼를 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, 겁나네. 야, 저리로 가, 저리로 가. 여기는 네 자리가 아니야. 아, 저거 저 보이세요? 갔다 가면 들이받겠는데? 야, 저리로 가, 제발. 나 네 엄마 무서워서 못 들어가다. 나 여기 추워서 안 돼. 저리로 가자. 무서워서 갈 수가 없다. 무서워서 어떻게 해야 되냐. 일어서, 일어서. 네 엄마 애 탄다. 빨리 가자. 네 엄마 애 타. 빨리 가. 이게 얼마 만에 송아지냐. 으, 인사해라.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기다려, 엄마 데리고 올게. 아, 여러분 안전하게 분리를 했습니다.
야야야, 일로 와봐. 자, 농촌브라더 미경산 비육을 하면서 빈 자리에 또 나이든 비육소가 있는데, 어, 분명 초음파를 하고 이렇게 또 들어왔을 텐데 또 새끼를 이렇게 또 낳았습니다. 지난번에 한번 또 이러한 경험이 있었는데 지금 이러한 경험이 한 총 세 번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전염병이 많이 돌고 있는 지금 또 이렇게 또 새 생명의 송아지가 태어났습니다. 어, 깜짝이야, 씨. 아, 농촌브라더 축사에 <laughs> 아, 귀엽네. 거진 한 육 개월 만에 또 송아지가 이렇게 한 마리 태어났습니다. 어미가 새끼탐이 심해가지고 어, 옆에 가는 것도 힘들고 좀 옮기는 것도 힘들었는데 새끼를 많이 낳고 많이 키워본 소여서 그런지 아우, 새끼 젖도 잘 먹이고 아주 잘 돌보고 있습니다. 송아지를 깨끗하게 핥아놓은 거 보면은 또 알겠죠. 뽀송뽀송합니다. 지금 태어난 지 하루 지난 어, 저희 집 숫송아지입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위탁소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지금 미경산 암소를 키우고 송아지를 인공수정을 하지 않는 저 같은 축사에서 또 이런 송아지를 보기는 또 쉬운 일이 아니죠. 그런데 육 개월이 지난 뒤에 또 한 번의 이런 송아지가 태어나 가지고 아, 굉장히 귀엽고 지금 굉장히 작습니다. 야, 잘 자라라. 럼피스킨 전염병이 지금 심각하게 돌고 있는데 속값도 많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또 이런 생명이 또 태어났습니다. 어떻게 보면 저의 축사에서는 태어날 일이 없는, 태어나서도 안 되는 송아지가 태어났습니다. 어떻게 됐든 상황이 좋든 안 좋든 또 송아지가 이렇게 태어나서 또 농장에 새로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힘든 시기에 잘 크거라. 너의 이름은 뭘로 지어줄까? 제가 키우는 동안 극복이로 이름을 짓겠습니다. 힘든 전염병 상황에서 속값에 많이 안 좋은 상황에서 극복이로 이름을 짓겠습니다. 극복아, 잘 커라!